그래서 미러, 미러 기능은 일단은 없어도 돼요. 임의점을 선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축이 있어야 돼요. 축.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찍어주면 여기 있던 물체가 어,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 반대쪽에 이렇게 찍히는 기능이 미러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반대쪽으로 넘기려면 이 축이 필요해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동그라미를, 동그라미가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이렇게 쓸 일은 많진 않은데 이 점과 이 점을 찍어서 축을 이렇게 그려주면 얘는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물체가 있는 대각선 방향으로도 미러를 해서 쓰면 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저 부분은 한참 쓰다 보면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제 저런 요령을 배우긴 조금 어려우시고요. 그래서 이제, 어, 미러를 이용해서 물체를 그려야겠다라고 생각해 보면, 어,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를 반대편으로 미러해야겠다, 또는 여기에 있는 선을 반대편으로 미러해서 그려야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이 축 가운데 축이 있어야 미러를 하는 거죠. 없어도 돼요. 이 원의 센터 포인트를 기준으로 아래쪽 방향을 에프 팔 번으로 잡고 넘기셔도 축은 생성됩니다. 근데 이왕이면 축선이 있는 게 편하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물체를 그린다 그러면은 일단은 가운데 있는 원을 그리기 위해서라도, 이 원을 그리기 위해서라도 요 선이 필요할 거고요. 수평선도 필요할 겁니다. 그럼 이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여기 있는 거 그릴 수 있고 얘도 그리고 얘도 그리죠. 그 다음에 이 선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떨어져 있는 이 축선도 필요할 겁니다. 그래야 원을 그릴 수 있는 교차점을 나오고 원을 그리겠죠. 그래서 항상 저 그 어디를 어떻게 그린 다음에 어떻게 작업을 해나갈 것인가를 잘 잡으시고요. 이제 중심선으로, 중심선 레이어로 기준선을 먼저 좀 그릴게요. 기준선을 그릴 때는 물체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그리시는 게 좋고, 선을 그려보시고 에프 팔 번을 눌러서 이 값이 너무 크다 그러면, 어, 확대해서 그리셔야죠. 확대해서. 확대해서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팔십 밀리미터 정도니까, 어, 한 백육십 밀리미터 또는 이백 밀리미터 채 안 되게 그리시면 충분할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가운데 부분의 수직선 높이가 백 밀리미터라고 보면은 한 뭐 백오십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그리면 충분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 기준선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칠십 밀리미터, 그리고 이제 좌우 여기까지 그리셔도 안 헷갈리는 부분이니까 offset을 해서 팔십 나누기 이만큼 offset을 할 수 있다였죠. 얘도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는데 그냥 매번 그냥 사십 이렇게 입력하다 보면은 잘 안 외워져요. offset으로 거리값을 입력할 때 팔십 슬래시 이 이렇게 입력하면은 사십 밀리미터가 입력이 되죠. 그래서 한 번씩 써 보시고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형상을 나타내는 선으로 가급적이면은 외곽의 형상들을 먼저 그려주면 좀 편하세요. 그래서, 어, 또 물체를 그리실 때는 하나 보고 하나 그리고 하나 보고 하나 그리고 하지 마시고 한 번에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니까 같은 중심축으로 하는 애 하나, 둘, 셋 요 정도 세 개 정도 외우잖아요. 지름, 지름 십육, 지름 사십, 지름 육십. 그러면은 저걸 외워서 한 번에 그리는 거죠. 디 십육, 디 사십, 그리고 디 육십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씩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같은 그룹 단위로 동시에 묶어서 그리시면 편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원도 그리시면 되죠. 반지름으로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그러면은 십 밀리미터 한번 그려주고 십오 밀리미터 한번 그려주고, 물론 요거는 복사하셔도 돼요. 동그라미는 복사하셔도 되는데 미러라는 기능으로 선택할 때, 선택할 때 이렇게 하시면은 중심선까지 선택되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택하시면은 물체만 선택이 되죠. 그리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회전의 축이 되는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찍어주면은 반대편에 넘어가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지울 것이냐라고 물어보니까 No 하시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이제 선을 그려야 되는데 이 선은 탄젠트 선이죠. 여기 부분도 탄젠트 위치죠. 그래서 라인으로 L, Shift 오른쪽 버튼 탄젠트로 찍어주고, 또는 직접 입력하셔도 되죠. 키보드로 T A N 스페이스바 하신 다음에 직접 입력하고 클릭하셔도 동일하죠. 그리고 이 선도 미러 하시면 되죠. 미러 교차점하고 교차점 잡아서 아래쪽은 탄젠트 탄젠트 radius에서 그려주고 반지름 육십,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 안 그리셔도 괜찮으니까. 어, 여기 부분은 Match Properties에서 바꿔주고 중심선이었으니까 서클을 하나 그리죠. 여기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보시고 해보세요. 하나를 제가 그렸는데 미러를 해서 얘를 이렇게 하면은 반대편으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얘를 미러 할 때 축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지정해주면 이렇게 넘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사십오 도 방향에, 사십오 도 방향에 객체의 선이 있다면 사십오 도 방향으로 미러를 하셔도 지금 얘는 그려져요. 그러니까 저거는 조금 어려워요. 저 찾기가 어렵습니다. 찾기가. 근데 저거는 혹시 이제 나중에 좀 이 캐드가 익숙해지시면은 대각선 방향으로 미러를 해서 쓰는 경우도 진짜 많은데, 어, 저걸 활용할 줄 알면 좀 편합니다. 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기억을 하셨다가 기억나면 나중에 한번 꼭 응용해 보세요. 그래서 치수 설정인데요. 치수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 값을 지금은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치수의 모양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치수의 설정에 가셔서 값만 확인해 보세요. 값만. 여기 들어와서 보면은 이제 modify를 누르면 수정이고요. modify를 누르면 수정인데 들어가서 보면은 첫 번째 라인이라고 하는 곳. 일단 기본적인 기-, 기본적인 규칙은 출력됐을 때 출력될 종이에 출력될 종이에, 어, 보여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길이값으로 넣는다가 첫 번째 규칙입니다. 그러니까 저기다가 값을 넣을 때 문자 높이 얼마를 넣어야 되는가인데 출력됐을 때 몇 미리로 보여지게 하고 싶은가라는 값을 넣으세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세요. 여기 이 점 팔 써 있는 거는 출력된 종이에 이 점 팔 밀리미터로 출력되란 얘기예요. 그래서 라인이라고 하는 곳에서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extend beyond tick 되어 있는 값, 이 값은 여기 이 여-, 양옆에 돌출되는 부분 저기 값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일 밀리미터 또는 기본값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무난하다라고 설명드렸고요. 밑에 부분에도 있습니다. 여기 extend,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값 offset from origin이라고 하는 값은 물체에서, 물체에서 보조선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값을 뜻하는데 이 값은 기본적으로는 문자 높이 정도 넣어주세요. 문자 높이는 치수 문자는 보통 삼 밀리미터 전후로 씁니다. 그래서 그냥 삼 밀리미터 넣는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는데 문자 높이랑 같게 넣은 다음에 간격이 좁으면 늘리시고 간격이 좀 더 멀다 그러면 좀 줄이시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이 값이 분명히 들어가 있는 게 좋다예요. 얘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여기가 인식이 안 된다라고 설명드렸었죠. 둘 다 까만색이니까 붙어있으면 절대 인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서 꼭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 선에서는 두 가지예요. 이 값하고 여기 요 밑에 있는 값, 이 두 개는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기본값 쓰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심볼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화살표의 모양 설정하시면 되고, 그리고 화살표의 크기. 근데 이때 화살표의 크기도 문자 높이만큼 넣으세요. 문자 높이 삼 밀리미터다 그러면 치수 문자 삼 밀리미터 쓴다고 했으니까 삼 밀리미터 정도 넣으시고, 출력을 하거나 도면에 그렸는데 좀 작다 그러면 삼 점 이, 삼 점 사, 좀 크다 그러면 이 점 팔, 이 점 육 이렇게 내려서 어, 쓰시면은 무난하세요. 나머지 값은 기본값 쓰셔도 어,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텍스트는 문자 높이 값은 제도 기준에 있는 삼 밀리미터 전후 이 밀리미터보다 크고 삼 밀리미터보다 작은 사이를 쓰는데, 치수 문자는 삼 밀리미터 정도 쓰면 무난해요. 근데 이제 요즘은 프린터가 좋다 보니까 이 점 팔 밀리미터, 이 점 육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 요 정도까지도 작게 쓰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회사마다 다르니까, 어, 상황에 맞춰 쓰시고, 나머지는 사실 아이에스오로 되어 있는 치수 설정을 가지고 쓰신다면 문제 없습니다. 요 설정을 가지고 쓰면 기본값이 이 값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안 건드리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는 이제 문자의 스타일을 폰트를 지정하는 곳이 아니고 만들어져 있는 문자 스타일, 만들어져 있는 문자 스타일을 가져다가 쓰는 곳인데, 이런 경우 있다고 했죠. 여기 값을 입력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여기 문자 폰트를 만드실 때 높이 값을 넣어놓으면 다른 데서 재사용하실 때 무조건 그 높이로밖에 못 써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영 밀리미터로 두고, 영 밀리미터로 두고 하는 게 좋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하시면 되고, 뭐 폰트는 없으면 안 바꾸셔도 돼요. 기본 폰트로 쓰셔도 당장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개만 더 알아두면 좋은 게 요 값이었죠. 이거는 이제 치수선 위쪽으로 문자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치수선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문자를 여기다 둘 것인지, 요 살짝 아래다 둘 것인지, 여기 사이 간격 떨어지는 값이 이 값인데, 아주 가끔 저 값까지 조정해야 될 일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제, 어, 정말 자리가 좁아서 저거까지 줄여야 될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저거를 문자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값이 있다는 거 정도만 좀 추가로 기억해 주시면 좋죠. 그 다음에 여기서 했던 설정은 전부 출력됐을 때 저 크기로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설정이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내가 도면을 다 그린 다음에 삼십분의 일로 축소된 상태로 출력을 할 거다 그러면 축척이죠, 축척. 뭐 백분의 이, 백분의 일로 축소된 상태로 출력해서 쓸 거다 그러면 이 핏이라고 하는 곳에서, 핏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값만 백으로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백분의 일로 출력할 거면 출력할 때 축척이 백분의 일이면 얘를 백을 주시고요. 백을 주면은 딱 그 이 점 팔 밀리미터로 출력이 돼요. 삼십분의 일로 출력하실 거면 삼십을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무-, 어, 이 점 팔 밀리미터 문자, 저희가 아까 이 점 팔로 넣었던 그 크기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제로 이 값은 정확하게 넣으시려면 출력을 해보셔야 돼요. 출력을 할 때 축척이 몇 분의 몇인가. 그럼 그게 삼십분의 일이다. 그러면은 여기도 삼십 넣으시면 돼요. 요 관계는 이제 나중에 출력을 할 때 왜 이 관계가 이렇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면은 어, 유닛이라고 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있는 유닛은 뭐냐면 기본 유닛이, 기본 유닛. 현재 쓰고 있는 여기 사용되는 치수들의 유닛 단위 설정이에요. 단위 설정인데, 어, 이건 이제 그 십진법을 쓰는 거, 그 저희가 알고 있는 일, 이, 삼, 사 그, 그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어, 딱히 바꿀 일은 없어요. 저희는 그냥 decimal 되어 있는 거 쓰시면 되는데, 혹시 건축 분야 쓰시는 분들이 아키텍처? 건축이네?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쓰시면 인치입니다. 인치. 인치법으로 작동되니까 요거로 놓고 쓰시면 돼요. 단위에 단위. 근데 저희 밀리미터, 밀리미터, 미터 쓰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이거. 그 아키텍처 되어 있는 게 저게 인치, 인치로 작성돼요. 그래서 이제 혹시 실수로 어, 이거 건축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건축 분야 계신 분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어, 요거는 뭐냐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값을 보여달라라는 설정이에요. 기본적으로는 뭐 분야마다 좀 다르겠지만, 어, 일반적인 그 대부분의 분야는 대체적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는 값을 보여주게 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쓰시고 뭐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봐야 된다 그러면 바꿔주시면 돼요. 이건 분야마다 다르겠죠. 이게 좀 정밀하게 오차를 정밀하게 해야 되는 부분은 분야들은 저걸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네 개로 바꾸면 소수점이 네 개까지 나오겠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두 개 정도 많이 쓰실 거예요. 대부분의 분야가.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거, 이 값은 어, 자리, 세 자리마다 소수점을 할 때, 소수점을 할 때 자리가 바뀔 때 이렇게 점 찍어 주잖아요. 그 점을 어떤 거로 할래? 예요. 콤마 쓰시면 되죠. 바꿀 일 없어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아이에스오 설정으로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만들었으면은 딱히 건드릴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반올림, 요건 이제 반올림 하는 값이고요. 어디서 반올림 할래? 뭐 이런 건데, 어디서 버림하거나 어디서 올림 할래 라는 위치 설정인데 그냥 두시면 됩니다. 기본값 영 두시면은 알아서 얘가 잘라서 소수점 뒤에서 올려주고요. 이제 요, 얘네들, 얘네들도 궁금하실 텐데, 어, 일반적으로는 쓸 일이 없어요. 근데 좀 특수한 표현 같은 걸 하실 일이 있을 때 쓸 일이 있는데 한번 써보세요. 여기다가 에이에이라고 써보세요. 에이에이. 그리고 뒤에다가는 비비비라고 써보세요. 비비비 이렇게 쓰시면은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어, 미리 보기에 보여지죠. 이렇게 머리 글자, 그러니까 치수 앞에다가 글자를 뭐라고 써야 될 경우가 있어요. 전부 다 뭐라고 써줘야 될 때가 있을 때 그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쓰는 게 아니고 모든 치수 앞에 동, 동일한 뭔가 글자가 써 있어야 돼요. 기호가 써 있거나 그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머릿말, 꼬릿말 이런 말로 보시면 되겠죠. 뭐 접두어, 접미어 이런 겁니다. 접, 그 치수 앞쪽에, 치수 뒤쪽에 뭔가 기호나 문자 같은 걸 써야 될 때 여기다가 넣어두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안 쓰겠죠. 네, 여기 두 개, 이게 접두어, 이게 이제 그 뒤에 붙는 애. 그러니까 문자 앞에, 문자 뒤에. 쓰실 일이 있으면은 쓰시는데 동시에 저 치수는 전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다가 쓰는 경우는 드물고, 요 치수, 요거는 R을 써야 되고 이거는 파이를 써야 되고 여기는 뭐 D를 써야 된다. 이런 경우는 개별적으로 수정하시면 돼요. 개별적으로 이 문자를, 저 치수 문자를 수정해서 하나씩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타, 이제 이 값은 축척이랑 동일한 값인데요. 모르셔도 됩니다. 일단은 어, 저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값 자체가 아니에요. 이 뒤쪽은. 근데 일단은 설명을 드리기로 했으니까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 이 값을 쓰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세요. 이 값을 바로 쓰셔야 되는 분야 분들도 있어서 설명드린 겁니다. 기계제도 하시거나 하는 분야에서는 여기 있는 이런 값을 쓰셔야 될 일이 있으세요. 그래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 값은 일반적으로는 쓸 일은 없는데 이거는 뭐냐면 여기 치수를 재면 여기에서 여기 거리를 쟀는데 실제 거리가 사십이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영 점 오라고 입력을 해주면 실제 거리가 사십인데 이십으로 써줘요. 여기를 이라고 써주면은 실제 거리는 사십인데 이라고 쓰면 두 배 값인 팔십을 써줍니다. 근데 저렇게 해서 쓸 일이 가끔, 아주 가끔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쓰는 값은 아니고 저렇게 쓰는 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모르셔도 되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제 있으니까 예전에 또 누가 이걸 회사에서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더니 그 옛날에 배우신 분이 상사분이셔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그 쓰리디 같은 게 잘 안 되고 뭐 확대 축소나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물체를 변경해서 쓰는 것들이 잘 안 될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배우셔가지고 이 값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회사에서 쓰시니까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요즘은 이거, 요거 안 쓰고 다른 방법으로 뭐 크게 작게 물체를 크게 작게 만들어 쓰는 다른 방법들이 있어서 얘는 잘 안 쓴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기타 이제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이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요 밑에 있는 이 값은 뭐냐면은 만약에 저희가 문자를 썼는데 소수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보여달라고 했는데 소수점이 영, 영이라면 소수점이 예를 들면은 백일 점 공공이라면 이 영이라고 하는 숫자를 무조건 보여준다. 그러면 이걸 푸시면 돼요. 나는 무조건 영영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무조건 다 쓴다. 그럼 저걸 보여, 쓰시면 되고, 소수점이 없을 때, 그러니까 백일 점 공공일 때 영은 안 보겠다 가 이겁니다. 이거를 푸시면, 어, 만약에 거리가 백일 밀리미터여도 백일 점 영영 이렇게 나와요. 그 요거는 이제 회사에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셋째 자리까지 또는 넷째 자리까지 입력한 소수점은 영일지라도 모두 표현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얘를 풀고 쓰시면 되고, 어, 우리는 밀리미터까지만 쓴다라고 하면 쟤를 체크해 놓으시는 게 맞습니다. 체크를 해놔야 영일 때 안 나타나요. 그러면은 우리는 밀리미터까지만 쓰고 영 점 일 밀리미터는 안 쓰는데 이거를 그래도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해놔야 되느냐라고 이제 또 물어보시거든요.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어, 잘못된 걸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실수로 백 점 이 밀리미터를 그렸다면 값이 안 나오고 얘가 반올림이 돼버리면 백 밀리미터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럼 영 점 이 밀리미터 오차가 생겨요, 도면에. 그래서 그런 경우 실수로 잘못 그리지 않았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소수점은 켜놓고 쓰시는 게 좋으세요. 소수점 이하를 안 쓰는 분야에서도 켜놓고 쓰시면은 잘못된 걸 찾을 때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요쪽에 있는 거, 요, 여기 이제 단위하고 설정하는 건데, 어, 이거는 decimal이라고 하는 거 쓰시면 되고, 소수점은 둘째 자리까지 설정하는 게 기본이고, 분야에 따라서 더 하고 싶으시면 더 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설정은 잘 안 씁니다. 근데 요, 여기 있는 거 영, 영, 영이 왔을 때, 소수점이 영이 왔을 때 제어를 해주겠다예요. 체크가 되어 있으면 영, 영인 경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딱 백 밀리미터까지만 나타나고 백 점 영영일 때 뒤에 점 영영은 나타나지 않게 하는 옵션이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 값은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왼, 여기 있는 거 얘네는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랑 같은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어, angular, angular 각도로 되어 있거나 했을 때 걔네들에 대한 소수점, 소수점 제한하고 단위 표시가 여기인데 당연히 기본값 쓰시면 되지요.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거 기계 분야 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시는 게 필요하고요. 어, 나머지 건축이나 토목이나 건설이나 의류나 뭐 그 기계나 뭐 기계가 아니고 뭐, 뭐 다른 분야는 안 쓰셔도 괜찮은 값입니다. 얘가 뭐냐면은 체크를 해보시면은 어, 예. 아, 죄송해요. 요거는 이제 대체 단위입니다. 대체 단위. 단위를 내가 십오 점 팔 밀리미터까지만 쓰는 게 아니고 밑에다가 인치도 같이 써주고 싶다 라고 할 때 요걸 체크하고 인치를 만들어서 두시면 걔네들이 이제 같이 써지게 되는 곳이 요 두 번째고요. 이제 요 세 번째 거 아까 잘못 설명드렸는데 이, 이거는 이제 기계제도 분야에서는 좀 쓰시니까 그쪽 분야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거예요. 해보시면은 요, 요 바꿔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오차. 오차 범위 같은 걸 넣어야 될 때 기계에서는 얘를 쓰시죠. 그래서 요렇게 요런 값들을 넣어서, 어, 쓰고자 할 때 오차 범위를 넣어서 표현해서 쓰실 일이 있을 때 여기를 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태에서 쓰는 값들은 아닌데 저 값들을 써서 도면을 그리셔야 되는 분야가 좀 있으세요. 그래서 그쪽 분야이신 분들은 여기 값들을 조금 써 보시고, 어, 만약에 내가 쓴다 그러면 좀 별도로 얘기를 해주시면은 쟤를 좀 쓰는, 쓰는 요령이나 좀 자세한 방법을, 어, 좀 아는 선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그게 아니면 또 도울만 보시면 설정하는 거 잘 나올 겁니다. 이게 기계제도 이렇게 하면은 치수, 치수 이제 다 설명드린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특별히 이런 값들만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요거는 어떻게 씁니다. 이런 거 이제 한 번에 몰아서 좀 기회 되면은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치수를 쓰는 거였죠. 쓰는 거는 dimension이라고 하는 명령어 하나 가지고 쓰자였어요. Dimension, dim, dim 하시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스냅을 조심하시고요. 스냅. 스냅이 찍히면은 값이 안 떠요. 스냅이 찍히면 값이 안 뜨는데, 스냅이 안 걸리는 상태에서 요소에다가 선을 올리시면, 요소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으면은 그 형상에 맞는 치수 형태나 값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호에다가 올려놓으면은, 호에다 올려놓으시면은 반지름이 나와요. 클릭을 하고 배치를 하겠다 그러면 안쪽에 놓을 때하고 바깥쪽에 놓을 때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치수를 보이게 한 다음에 배치할 위치를 잡아서 클릭해주면 배치가 되고요. 이런 경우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기 부분에 원, 요 바깥쪽에 원이 있는데 원, 원이니까 지름값으로 나오는데 이걸 반지름값으로 바꾸고 싶어요. 반지름값으로 나타내고 싶어요. 그럴 때는 마우스를 올려놓고 command line을 보시면은, command line을 보시면은 radius라는 옵션이 보여집니다. 이때 그러니까 밖에서는 안 떠요. 밖에서는 안 뜨는데 원에다가 올려놓으면 radius 뜨는데 R이라고 바꿔주고 원을 다시 누르면은 반지름 치수로 표시할 수 있게 돼요. 반대도 가능합니다. 올려놓고, 어, D라고 입력하시면은 지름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거를 쓰는데, 이런 식으로 얘를 쓰는데 문제가 없으시면, 불편함이 없으시면, 어, 이 방법이 되게 좋은 방법이고, 왜냐면 명령어 하나로 다 쓰잖아요. 이게 만약에 정말 어렵다 그러면은, 어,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선 형태의 치수일 거잖아요. 그 선 형태는 쉽잖아요, 넣기가. 클릭 클릭하면 되잖아요. 근데 각도는 가끔 쓰잖아요. 각도 가끔 쓸 거고, 지름이나 반지름 값을 가진 애도 가끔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은 여기 거 눌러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이 중에 자주 쓰는 거 두 개 정도만 외우고 나머지는 눌러서 쓰는 거죠. 그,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이, 얘를 무조건 다 외워야 된다, 이거는 좀 그렇고, 이 치수 명령어 중에 하나만 좀 알면 좋다 그러면은 그냥 뭐 이거죠. 이거 정렬 치수예요.
그 이 중에서 좀 많이 넣는 게 있다. 각도를 우리 많이 넣는다. 그럼 각도 치수 두 개 정도만 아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한 방법으로만 쓰는 건 아니니까 어, 적당히 조절해서 쓰시고요. 이렇게 자주 안 쓰는 건 눌러 써도 돼요. 눌러서 쓰셔도, 눌러서 쓰셔도 시간 차이 크지 않습니다. 뭐 삼십 개, 오십 개, 백 개 이렇게 넣으면 명령어로 쓰는 게 당연히 빠르죠. 근데 만약에 이 도면, 한 장의 도면을 그리는데 호가 다섯 개다. 뭐 다섯 번 눌러주죠. 뭐 그래봐야 몇 초 차이 나겠어요. 그 정도는 이게 좀 잘 안 외워지시는 분들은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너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dimension이라고 넣으시고 선에 갖다 대면은 선의 종류별로 값이 나오는데 끝점을 클릭해주면 스냅을 잡아주면 스냅, 스냅과 스냅을 클릭, 클릭해주면 그 두 지점의 거리를 보여주는 치수가 나오죠. 스냅과 스냅으로 또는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이렇게 위치를 정확히 클릭해주면 어, 거리값이 나옵니다. 거리값. 여기에 있는 대각선으로 생겨있는 이 선의 길이값을 한번 넣어보세요. 얘를 넣을 수 있는지. 이거는 뭐 이런 경우는 그냥 선 눌러도 돼. 선. 선 눌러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스냅을 이용한다 하거든요. 스냅. 스냅을 이용하는 거니까 한번 끝점과 끝점을 찾아서 한번 넣어보세요.